이걸로 바꿔줄 건데요. 완성! 끝인데? 완성! 짜자잔! 여러분, 제가 지금 이 모듈 수납장을 요만큼만 조립을 했는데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석이조? 아니다. 여기다가 달아도 되고 여기다 달아도 되고 안 달아도 되고 또 다 달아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게 진짜 모듈 가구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케이. 퍼펙트. 문까지 다르니까 더 예뻐졌지 않나요? 완성입니다요. 요거는 바로 소파입니다. 1인용 소파이고요. 한번 까볼게요. 여러분, 드디어 다리를 다 했고요. 짜잔, 이걸 얹어볼게요. bedding, 매트리스 커버를 씌워줄 건데요. 여러분, 특히 이런 자그마한 방이나 자취방, 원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bedding이 분위기를 좌지우지하거든요. 이 bedding을 고르는데 고심고심하면서 골라야 한다는 거. 그래가지고 저도 아주 고심고심하면서 골랐거든요. 자, 일단은 매트리스 커버는 네이비로 선택을 했는데요. 왜 그랬냐? 여기는 일단은 그레이가 메인이긴 한데 너무 계속 무채색으로 들어가니까 좀 재미가 없고 심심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이제 네이비를 한번 싹 해주면 이제 여기서 느낌이 있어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맞나요 이게? 지금? 네이비로 약간 무게를 실어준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요. 여기를 넣어줘야 깔끔해 보여요, 여러분. 요런 패드를 깔아줄 겁니다. 이번엔 세트로 해가지고 뿌리엘르라는 브랜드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저도 지금 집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 너무 만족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이제 구독자님께도 이걸로. 여러분, 아! 하지 마. <laughs> 아이, 깜장장군 너무 귀엽다. 그 다음에 짜잔, 하이라이트. 너무 예쁘다. 조합을 아래에는 네이비로, 그리고 위에는 여기 보시면 아이보리 바탕에 네이비 컬러인데 네이비 줄무늬거든요. 보시면 이게 한 줄이 아니라 두 줄이에요. 두 줄이라 가지고 더 약간 느낌이 있습니다. 베개 커버도 이제 세트라 가지고 이 세트로 선택을 했고 끼워줘 볼게요. 근데 이거 엄청 느낌이 진짜 부드러워요.
여기 이 라벨지도 너무 귀여운데요? 이렇게 세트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센스가 있으려면은 짜잔, 이렇게 약간 다른 원색 컬러로 살짝 더해주면은 이제 더 느낌이 있다, 이 말씀이거든요. 자, 1번 타자 갑니다. 서랍으로 협탁용으로 둔다. 1번. 자, 2번. 모듈 협탁을 준다. 요거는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안에 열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여기에서 요렇게 조명을 얹어주면 완벽! 너무 예뻐. 제가 열심히 다리를 조립했던 바로 요 소파를 둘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는 약간 식사 존이면서도 휴식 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짜잔, 요렇게. 헉! 진짜 예쁜데? 열심히 조립한 모듈 수납함 너무 예쁘지 않나요? 위에는 오픈형이고 밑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 수 있고, 그리고 모듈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구성할 수 있어요. 여기 이거 없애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고 아예 없애서 오픈형 선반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요. 약간 이제 공부하는 공간과 쉬는 공간이 분리가 가능하도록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 게 어떤가. 다시 다시. 제 생각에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애매해, 위치가. 이걸 여기로 두고 책상을 여기로 옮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의자 이렇게. 됐다. 이런 느낌으로. 여기 위로 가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조립해주면 끝. 참, 그리고 요렇게 이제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발이 또 따로 있어요. 근데 높이가 저 정도면 딱 괜찮은 것 같아서 일단은 이건 안 끼우겠습니다. 짜잔, 요거 북선반이거든요. 북선반을 준비했는데요. 책상 옆에 두려고 합니다. 이게 키가 크고 <clears throat> 아무래도 구옥이다 보니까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아서 이런 거를 밑에 대서 약간 수평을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오, 좋아 좋아. 바로 요 마켓비에다가 나오는 요런 예쁜 서랍함 넣어줄 건데요. 얍실해가지고 되게 자잘자잘한 물건들, 필기구나 이런 거 넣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 지류함으로 사용을 해도 좋고요. 그래서 어쨌든 요거를 책상 밑에 넣어줄 겁니다. 살짝 들어가지고 이런 느낌입니다요. 괜찮죠? 그리고 이 책상은 이제 심플먼트에서 나오는 책상이거든요. 근데 진짜 좋은 게 이렇게 위에 선반이 있어가지고 여기 선반에 또 뭔가를 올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또 하나의 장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 상판이 얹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뒤집으면 밑에는 우드 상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중으로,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최고. 의자는 편한 걸 선호하셔가지고 시디즈 의자 집에 있는 거를 가지고 오셨어요. 아니, 새내기가 벌써 토익 공부를 한다고? 요거는 이제 이케아에서 사온 거고 되게 깔끔하게 생긴 책꽂이? 그거예요. 이런 데다가 있는 게 더 좋잖아요? 그죠? 여기에 올려서 일종의 화장대 겸용으로도 이제 쓸 수 있다는 거. 주방 매트를 깔아줄 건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깔끔한 블랙 컬러에 글귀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In my area. 요 슬리퍼도 심플먼트에서 보내주셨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모든 가구에다가 요거 폴딩 바스켓을 넣어줄 거예요. 이게 딱 사이즈가 딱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 아니면 요 폴딩 박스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이렇게 위에다가 얹어놔도 된다는 거. 재질도 되게 괜찮아요. 탄탄한 느낌? 사계절 내내 쓸 수 있을 것 같고 여름에는 약간 시원한 느낌을 낼 수 있고 또 겨울에는 은근 따뜻한 느낌도 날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치우고 짜잔! 이렇게 짜잔. 의자를 제가 하나 더 준비했어요. 짜잔. 친구가 놀러 올 수도 있고 이제 또 새내기니까 여자친구도 생길 수 있거든요. 짜잔, 요런 느낌입니다. 까니까 훨씬 예쁘지 않나요? 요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짜잔. 예쁘지 않나요, 완전? 다이소산 컬러 스프레이 라카 은색을 사용해줄 겁니다. 1분 정도 흔들어줘야 됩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날리는데?
이렇게 걸어줄게요. 짜잔. 빠질 수 없는 집꾸미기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전신거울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거 저거 뭐지? 보일러 가리개를 샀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가려지는 거고, 그래서 위에 꼬꼬핀을 꽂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쁘다. 자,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식물. 하지만 식물은 기르기 어렵기 때문에 조화. 요즘에 제가 조화를 많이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 진짜 찐 추천합니다. 요쯤에 완성됐는데 휴지통인데요. 이게 휴지통이 진짜 예쁜 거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제가 마침 이 공간에 너무나도 찰떡인 휴지통을 발견했지 뭡니까? 바로 이것입니다요. 짜잔! 오! 너무 너무 섹시한데? 휴지통이? 너무 괜찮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따로 비울 수도 있고. 괜찮다. 그래서 휴지도 이제 하나의 오브제가 될 수 있다. 휴지통도 커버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천지 차이거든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구독자님께서 어느 정도 방의 공간 분리를 원하셔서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세 가지 공간으로 분류를 해드렸습니다. 침실 존. 제가 특히나 이 스타일링을 할 때 침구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왜냐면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많고 저도 예민한 편이라서 엄청 신중하게 고르는데, 이 쁘리엘르 제품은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거기도 해서 고민 없이 골랐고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세트 구성이고요. 지금 베개 2장이랑 차렵이불이랑 여기 밑에 보면 패드가 있습니다. 패드도 똑같이 핑크색이라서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양면이라 가지고 또 핑크로 하고 싶은 분은 핑크로 해도 되고, 이렇게 줄무늬로 자기 놀아주는 줄 착각했어요. 착각은 자유예요. 자, 그리고 여기 진짜 또 예쁜 거는 요거. 요 라벨지가 너무 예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베개에도 라벨지가 예쁘게 있다는 거. 촉감이 엄청 부드럽고 완전 촥 감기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밑에는 또 단색이고 여기는 패턴이라서 또 양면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아주 괜찮습니다. 요런 느낌.
또 좋은 게 양면이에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네이비로 사용하고 싶은 때는 네이비로 사용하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배치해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괜찮죠? 보통 차렵 이불은 퀄팅이 들어가 있어서 별로 안 예쁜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또 좋았던 게 이렇게 귀엽게 동그랗게 돼 있어가지고 티도 잘 안 나고 그리고 너무너무 예쁘다는 거. 조명이랑 협탁이랑 세트처럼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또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짜잔. 데스크 존, 책상, 그리고 책상 밑에 여기 예쁜 수납함도 있고요. 이렇게 책꽂이도 있고요. 역선방 같은 느낌이 나면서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 책을 쌓아두면 정말 예쁘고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식사 및 휴식 공간. 요 소파를 약간의 휴식 공간에 소파를 두고 싶어 하셔가지고 소파를 뒀는데, 이걸 또 제가 그레이로 할지 네이비로 할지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그레이로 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요렇게 완전 존재감을 나타내면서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또 예쁜 포인트가 요 다리거든요. 요 다리가 깔끔한 블랙이라 가지고 또 예쁘다는 거. 요것도 심플먼트 제품인데 철제 선반이라 가지고 너무 깔끔하고 예쁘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밥솥이랑 오븐이랑 이런 거 얹어두는 거로 사용을 합니다.
5분, 오, 뭐 식물까지 있는데.
잠깐만요. 이렇게 귀여운 19 코트랙에 걸어줄 겁니다.